보여줄 테니까.
자, 일단은 이렇게 김치만두 재료들을 잘 섞어줘야 돼요. 왜냐면 골고루 섞어야 만두가 맛있어요.
고기만두도 있어요.
고기 표고, 표고버섯 만두. 그 다음에 요거는, 이건 뭐예요?
흰자.
네? 아, 계란 흰자. 계란 흰자네요. 그 다음 밀가루를 바닥에 놔서 붙지 않도록 밀가루. 그 다음에 이렇게 만두피에다가 만두를 넣어주고 끝에다가 계란 흰자를 저렇게 해주세요. 저렇게 쏙 눌러줘요, 끝에를. 네, 모양은 예쁘게 만들어야겠죠? 우와, 엄청 예쁘게 만들었어요. <gasps> 와, 계속 만드세요.
응. 자,
이제 유나 도전! 유나는 마음껏 넣어요. 작게 만들어도 되고 상관없으니까.
조금 더 놔. 응. 됐어.
잘한다.
이렇게 해서 손으로 이렇게.
음. 우리, 우리 예쁜 딸이 만들고 있어요. 끝에를 쫙 돌리세요.
이렇게 붙여.
그렇지. 오, 이야, 잘 만든다. 응? 꾹꾹 눌러주세요. 꾹꾹. 그래 안 터져요. 어, 자, 끝, 끝에 모양을 어떻게 접었죠? 우와! 이야, 잘 만든다.
어, 잘하네.
이야, 완성.
꼭 눌러, 꼭.
어.
손으로 꼭 눌러.
아니면 이거 한번 붙여줘. 붙으라고.
됐어. 어, 어, 이거 붙여.
어, 한번 붙여줘, 붙으라고. 어. 눌러주세요. 우와, 잘한다. 한 번에 성공했어, 한 번에.
잘했어.
우와.
이쪽에 고기 만두 이쪽.
고기만두
자, 만두 몇 개 만들 겁니까?
열 개.
열 개요. 열 개 도전!
난 다섯 개.
빨리 만들어.
응?
빨리 만들어.
뭐?
만들어라, 만들어.
영상 찍어야지.
그만 찍어.
<laughs> 그럼 영상 요렇게 찍고 다 완료될 때 다시 찍을게요.